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상하게도 행동으로는 잘 안 옮겨지죠? 게으른 것도 아니고 하기 싫은 것도 아닌데 자꾸 행동이 멈춰버리는데요. 도대체 왜 이렇게 되는 걸까요? SNS나 유튜브에서 상담하는 영상들 보면 그런 생각을 뽑아버려야 한다, 집중하는 시간을 늘려라 등 당연한 조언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전에 숨어있는 진짜 이유를 이해하는 것, 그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건 사실 우리 뇌가 생각하는 것보다 변화를 매우 두려워하고 거부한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시작하려고 할 때 이미 머릿속에서는 전체를 다 해내야 한다는 부담을 느낍니다. 예를 들어 방 청소를 하려고 해도
오늘 방 전체를 다 치워야 해.
라고 생각하면 벌써 피곤하죠. 하지만
바닥에 떨어진 옷만 먼저 주워볼까?
라고 시작하면 어느새 책상 정리까지 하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우리 뇌는 25분 이상 집중하기 어렵게 설계되어 있는데요. 뇌는 장시간 집중을 유지하는 것보다 짧은 시간에 강하게 몰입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뇌에게 일단 해보자고 시동을 걸게 하는 것, 바로 진입장벽을 낮추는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진입장벽을 낮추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입장벽을 낮추는 법. 첫 번째, 5분만 해보자 원칙입니다. 딱 5분만 해보자. 그 뒤엔 쉬자. 그러면 뇌는 이렇게 반응합니다.
어, 이 정도면 할만한데?
이건 마치 헬스장에서 무거운 웨이트를 한번 들어보자고 마음먹는 것과 같은데요. 막상 들고 나면 이상하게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조금 더 해볼까?
시작이 어렵지 막상 하면 에너지가 붙는 거예요. 너무 무거운 웨이트부터 시작하면 물론 운동 효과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시작조차도 부담스럽기 때문에 아예 시작을 못하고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많죠. 근육이 자극을 느끼면서 깨어나듯 뇌도 5분이라는 자극으로 좀 해볼까 하는 반응을 보입니다. 심리학자 닐 피오렐라에 따르면 뇌는 긴 작업을 시작하려면 큰 부담을 느끼지만 짧은 시간을 조건으로 시작하면 행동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말합니다. 뇌는 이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라고 판단하면 자동으로 회피 회로를 작동시킵니다. 하지만 5분이면 시작해볼 만하다고 생각하게 되죠. 5분 타이머를 켜고 공부하든 글을 쓰든 일단 앉아서 작은 행동을 하면 뇌는 자연스럽게 전환됩니다. 두 번째, 목표를 더 작게 쪼개세요. 문제 한 개만 풀어보자. 푸시업 딱 3번만 해보자. 이런 식으로 행동 단위를 작게 만들면 뇌는 그 일을 해도 될 만한 일로 판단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뇌는 위협과 부담을 우선으로 처리하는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막연하게 3시간 공부해야지, 빡세게 운동해야지 라고 하면 뇌는 일의 양이 너무 많다, 실패할 수도 있다 라고 회피 회로를 작동시킵니다. 하지만 한 문제만 풀어보자, 푸시업 딱 3번만 해보자 처럼 구체적이고 단순한 목표는 실패 확률이 거의 없는 목표로 인식하기 때문에 저항감 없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때 뇌는 보상을 예측하며 도파민을 미리 분비합니다. 도파민은 행동 유도 신경 전달 물질로 뭔가 기대되는 일이 있을 때 뇌를 움직이게 하는 연료입니다. 작은 목표라도 달성 가능성이 생기면 뇌는
이거 하면 기분 좋아질 것 같아.
하며 미리 도파민을 쏘는 겁니다. 따라서 도파민의 영향으로 몸은 살짝 들뜨고 집중력은 올라가고 실행력의 가속이 붙게 됩니다. 말하자면 작은 행동이 뇌의 시동 버튼을 눌러주는 거예요. 빌 게이츠도 하버드 시절 매일 짧은 시간 코딩하던 습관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시작이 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참고해서 각자의 환경에 맞게 진입 장벽을 낮춰 실행한다면 점점 몰입하는 스스로의 모습에 놀라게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목표를 세우고도 금방 흐지부지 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마음은 있는데 방향이 없다입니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이 말 한 번쯤 해보셨죠? 미래에 대한 생각은 하고 있지만 무엇을 목표로 해야 할지, 내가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조차 모른다면 이것 자체가 진입장벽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건 탐색적 회피라는 심리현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대신 이것저것 탐색만 하면서 결국 아무것도 선택하지 못하고 멈춰있는 상태죠. 어디에도 닿지 않은 채 공중에 둥둥 떠있는 느낌. 의욕도 없고 의무감만 가득해서 자존감도 점점 낮아지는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뭘 좋아하는지 찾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를 테스트해보기. 마치 나한테 잘 맞는 옷을 찾듯이 이것저것 입어보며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 사람인지 실험해보는 건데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블로그에 글을 써본다고 했을 때 글을 쓰면서 시간 가는 줄 몰랐다면 표현과 사고 정리에 성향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전혀 가본 적 없는 동네 카페에 가서 30분 앉아본다 했을 때 이 동네 분위기 너무 좋다라는 감정이 들면 환경 감수성이 높은 사람일 수 있어요. 공간 기획이나 감성 마케팅과 관련된 분야가 맞을 수도 있죠. 친구와 10분만 특정 주제로 얘기해본다 했을 때 남 얘기 듣고 떠오르는 생각이 줄줄 나오는 사람이라면 말하기나 상담에 능한 성향입니다. 무언가 조립하거나 고치는 일을 할 때 주변에서 그것을 방해하거나 의견을 낼 때 괜히 예민하게 반응한다면 그건 바로 그 일에 몰입하고 있던 상태이자 그 작업을 좋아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같이 최대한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현재 자신이 할 수 있는 테스트 방법부터 해보세요. 이러한 경험들이 연결되고 연결되면 점점 방향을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나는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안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우리는 대부분 지금까지 좋아해왔다고 믿었던 것들을 그냥 반복하며 살아갑니다. 어릴 때부터 칭찬받은 것, 남들보다 잘했던 것, 혹은 비교적 쉽게 해낸 경험이 있던 것들이죠. 그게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것이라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한다고 믿고 있었지만 사실은 외로움을 참지 못해서 무리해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왔을 수도 있고, 요리하는 걸 좋아한다고 믿었지만 알고 보면 칭찬을 받기 위해 억지로 이어왔던 습관일 수도 있죠. 결국 내가 좋아한다고 믿는 것과 진짜로 내가 좋아하는 것 사이에는 꽤 큰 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좋아한다는 감정은 시간이 지나면서 바뀌기도 하고 스트레스 해소, 타인의 인정 욕구 같은 외부 요인에 의해 왜곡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내가 평소에 싫어했던 분야도 한번 체험해보는 겁니다. 나는 운동이 싫다라고 생각했는데 요가 수업 10분 듣고 나니 몸과 마음이 가벼워졌다면 그동안 선입견으로 덮여있던 나의 생각이 드러나는 순간인 거죠. 남의 관심사에 10분만 진심으로 귀 기울여 보세요. 친구가 말하는 경제 이야기, 식물 키우는 이야기 등 전혀 관심 없던 주제를 듣다 보면
어, 이거 좀 재밌는데?
싶은 지점이 생길 수 있어요. 이건 간접 반응을 통해 자신을 발견하는 방법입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우리가 자주 보는 유튜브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일주일간 유튜브 시청 기록을 살펴보세요. 일주일이 어렵다면 하루치라도 괜찮습니다. 내가 본 영상 제목들을 카테고리화해서 정리해보세요. 영화 리뷰, 자기계발, 시사 이슈, 뷰티 등등 무엇에 반응했는지가 내 관심의 방향을 알려줍니다. 이런 방법을 반복하다 보면 반응이 오는 지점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거기서 단서를 찾는 거예요. 좋아하는 걸 찾는 건 거창한 열정이 아니라 사소한 반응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게을러서 미루는 게 아닙니다. 우리 뇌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고 방법을 몰라서 못했던 것이죠. 이 뇌의 패턴을 이해하고 이러한 전략을 쓰게 되면 행동이 바뀌고 뇌는 그것을 정체성으로 받아들입니다. 우리의 뇌는 처음엔 움직이지 않으려는 관성이 아주 강하지만 일단 움직이기 시작하면 가속도가 붙습니다. 그러니 지금 딱 1분이라도 시작해보세요. 생각보다 더 멀리, 더 크게 성장할지 모릅니다. 노벨평화상 수상자 마틴 루터킹 주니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계단 전체가 보이지 않아도 첫 번째 계단부터 올라가라. 이 말처럼 지금 여러분의 앞에 있는 인생의 전부가 선명하게 보이지 않더라도 그저 5분만 해보자는 작은 시도가 결국 여러분을 앞으로 나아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완벽한 준비보다 일단 움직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나눈 작은 팁들이 여러분의 게으름처럼 느꼈던 일상을 부셔버리고 내면에 있는 잠재력을 폭발시켜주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